대한제국 마지막 황제 순종은 사실 친일파였을까요? 나라가 망한 뒤에도 매년 엄청난 돈을 일본에게 받으며 궁궐에서 호화롭게 살았다는 충격적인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안락한 삶이 아닌 일제가 만들어낸 가장 비극적인 감옥이었습니다. 그의 삶 뒤에 숨겨진 진짜 진실은 도입 비운의 시작. 대한제국의 두 번째이자 마지막 황제 순종 이척. 그의 삶은 조선 왕조 500년 역사가 끝나는 비극적인 시대를 그대로 관통합니다. 1874년 순종은 고종과 명성황후 민씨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왕실의 적통으로 태어난 그의 앞날은 밝아야 했지만 그의 어린 시절은 불안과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가장 큰 그늘은 어머니 명성황후였습니다. 1895년 순종이 20세가 되던 해 궁궐 깊숙이 들어온 일본군에 의해 어머니는 시해당하는 참혹한 사건을 겪습니다. 이 엄청난 충격은 순종의 삶 전체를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황제 즉위 고독과 굴욕. 어머니를 잃은 후 순종은 황태자로서 정치적 격변의 한복판에 섭니다. 1907년 아버지 고종 황제가 헤이그 특사 사건을 빌미로 일본에 의해 강제로 퇴위당합니다. 슬픔과 굴욕 속에 순종은 33세의 나이로 대한제국의 황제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융희 황제입니다. 하지만 황제의 권력은 그림자처럼 희미했습니다. 이미 대한제국의 주권은 일본의 손에 넘어간 상태였기 때문이죠. 순종의 재위 기간은 고작 3년이었습니다. 그 3년은 조선 왕실의 마지막 존엄이 짓밟히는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3. 국권 피탈과 경제적 통제. 1910년 경술국치로 나라가 사라지자 순종은 황제라는 이름 대신 일본이 만든 이왕이라는 굴욕적인 지위를 부여받습니다. 이 순간부터 그는 주권 없는 왕족으로서 창덕궁에 갇혀 지내야 했습니다. 이때 순종의 삶에 대한 논란이 생깁니다. 일제는 황실을 관리하기 위해 이왕직이라는 기관을 신설하고 순종에게 막대한 생활비와 재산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는 곧 순종이 호화롭게 살았다는 증언과 기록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순종 개인에게 주어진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일제는 조선 왕실을 경제적으로 보장해주는 대신 그들을 철저히 감시하고 통제함으로써 항일 운동 세력과의 결합을 원천적으로 막는 치밀한 통치 전략이었습니다. 순종은 황실의 막대한 재산을 소유한 부유한 왕족이었으나 정작 나라와 자유는 잃은 비극적인 포로였습니다. 4. 결말 마지막 슬픔과 민족 의지. 순종은 병합 이후에도 16년을 더 살았지만 그의 삶은 실의와 병고로 가득 찼습니다. 끝내 황실의 복원을 보지 못한 채 1926년 4월 24일 순종은 52세를 일기로 창덕궁에서 세상을 떠납니다. 나라를 잃은 황제의 서거 소식은 일제강점기 암울했던 우리 민족에게 큰 슬픔을 안겼습니다. 그의 장례식은 60만세 운동의 기폭제가 되며 오히려 민족의 독립 의지를 일깨우는 계기가 됩니다. 순종의 생애는 잃어버린 대한제국의 흥망성쇠를 그대로 보여주는 비극적인 거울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역사의 교훈으로 남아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